아, 넘긴다니요.
넘기려고 안해. 키읔.
훈련은? 아니 나 지금 훈련은 전투다. 가, 개, 전, 투. 훈련은 전투다. 가, 개, 전, 투. 나 예비군 끝났다고. 훈련은 전투다. 가. 여러분 진짜 여기가 진짜 좋아요. 왜냐하면 여기 차가 잘 나오고 총도 옆에 같이 잘 있거든요.
안녕하세요.
그리고
23사단 불사조연대 출신 오늘 출.
어서오세요. 차가 잘 나오고 도로가에도 차가 있어요. 그리고 만약 차가 안 나오더라도 총을 먹고, 나 어디가 지금? 총을 먹고 그 다음을 도모할 수가 있어요. 여기는 앞집을 가든지 옆을 가든지 도모할 수 있고, 여기도 차가 다 나오거든요. 비켄디 자체가 도로가에 차전이 잘 안 되긴 하지만 여기 차전 진짜 잘 되는 편이야. 내가 볼 때 진짜 잘 돼 차전 여기. 나 방금 솔로 본섬 나오고 지금 동굴 한 4판 했는데 동굴왕만 4번, 아 3번 먹었어. 3번. 지금 도로가는 없죠 여러분? 잘 보세요. 도로가는 없잖아? 사람들이 여기 잘 모르거든요. 그럼 여기도 딱 가시면은 봐봐, 여기 차가 있다니까.
저도 오늘 저기에 가려고 하는데 계속 비행기 루트가 저기하고 거리가.
봐봐, 나 동굴 1등이야 또 이러면. 아 이거 비행기 루트 좀 적당할 때만 여기 가시면은 진짜 여기 진짜 짱이에요, 짱. 아, 저 앞에서 많이 내렸네. 차 있다. 진짜 여기가 짱이에요 여러분. 인정?
군먹보님이 손 안 씻고 세면대물 꿀꺽꿀꺽 마시고 왔다는 거에 제 몸무게 10kg
인정? 진짜 여기 짱이야 여기. 좀 빨리 빨리 해 여기 여러분. 곧 이제 사라진다 알지? 뭔 좋은 애가 있을라나?
까꿍.
정문이 안 뚫렸나? 정문 말고 두 개 뚫렸네? 안 들어오는데 애들이? 나 솔코드인데? 왜 안 와? 뭐야? 왜? 동굴을 왜 안 오냐? 왜 안 오지?
뚫으려고 한다. 뚫었다. 위인가? 일단 박히죠, 여러분. 이런 입구 세 군데 다 열린 거거든요. 답이 여기밖에 없다, 여러분. 갈 수가 없다, 딴 데. 이게 스쿼드기 때문에 솔쿼드거든요. 좀 천천히 다 들어올 수도 있어. 한 번에 쫙 밀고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이번 자기 한번 참아보고. 근데 이거 총조합이 좀 에바 아닙니까, 여러분? 이거? 죽도 밥도 아닌 조합 같은데? 사람 왔다. 보셨죠? 아, 진짜 짜증나겠다. 와, 하, 정말 큰 기대를 가지고 여기 들어왔을 텐데. 하, 돼지 같은 놈이 하나 박혀가지고 진짜 와, 짜증나겠다. 근데 어쩌겠어요, 여러분. 나도 먹고 살아야지, 그죠? 그걸 아시면 <laughs> 원래 게임은 그렇게 하는 거예요, 여러분. 원래 또 RPG 게임 같은 거 해봐도 그 도적, 살성, 도적 좀 이런 게 제일 인기 많잖아요, 여러분. 아시죠? 야비하고 더럽고 취약하고 좀 약간 그런 거. 원래 게임은 이렇게 해야 돼요. 저분 입장에서 나한테는 변태 같은 놈이지만 내 입장에서 이분은 황구예요. <laughs> 그죠? 원래 다 상대적인 거잖아. 형은 돼지잖아. 뭐? 동굴 나오니까 40명. 솔코드기 때문에 미리 좀 들어가는 거죠. 땅 닦고 들어가는 것보다 미리 좀 가서 저 위에 사람만 뛴다. 자리 잡아두는 게 좋은 것 같아. 쟤 나 봤나? 못 봤네. 봤다. 쟤 나 봤어. 둘이 다 위에도 하나 있다. 한 번 더 내려와라. 한 칸 더. 저 위에도 하나 있어요 지금. 위에 하나 있었는데? 살려라. 온다. 어디서 뛰냐? 안 보여.
네이트온이나 버디버디 모르시겠다.
경박사.
다 머리였네. 에이씨, 씨. 아, 7탄 DMR 진짜 내 스타일 아니야. 다 죽은 것 같은데? 오다가 이쪽 사운드 나는데? 괜히 쏜 것 같다 여러분 지금. 집 쪽으로 가자. 수류탄 터졌어요 저쪽에. 위에 보인다. 지금 큰일인 게 집 두 개의 양각이거든요. 세 방. 아, 애매해 씨.
림보형 나 오늘 10시부터 졸업식 하는데 진짜 고등학교 때 친구들이랑 이별하는 거 같아서 너무 슬퍼 우우.
여기도 있지 않나? 너무 안 좋게 떴다 자기장이. 하, 내가 어떻게 지나가냐? 아, 이거 애들 보일 텐데. 저기 둘. 와, 저 꼭대기 둘 먹었어. 와, 지나갔나 보다. 아, 길 건넌다는 생각을 안 했어 내가. 아, 보인다.
최대한 이 나무에 가릴 수 있게 가서 이 위에 애들이 오른쪽 애들을 때릴 수 있도록 기도해야 돼요. 저 있어요. 아씨. 아, 와, 동굴 당했어. 아, 좀 더 천천히 갈 걸. 씨.